십이 번 보자. 십이 번은 틀린 사람 많은데 이거 누구야? 라이프니츠 이거잖아. 이 사람은 뉴턴하고 같은 세대예요. 같이 동시대 사람인데 이 사람이 뭐 만들었어? 미적 만들었잖아. 미적. 미적분. 그지? 어쨌든 calculus 하면은 미적분이에요. 자, 비록 이 두 사람이 다 뭐했어? contribute 했어요. contribute. 다 공헌했어. 그 분야에 공헌을 했단 말이야. 그런데 라이프니츠는 having introduced many useful mathematical symbol resulted in, 그러니까 result in 자체가 결과를 초래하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뉴턴 거보다 라이프니츠의 미적분이 그게 뭐라는 얘기야? Version of calculus we know today. 우리가 알고 있는 calculus 요 이 미적분이 이 누구 버전이다? 라이프니츠 버전이다. In addition to 하면 뭐뭐 이외에, 뭐뭐 이외에도 그의 수학적인 어, achievement 이외에도 이 라이프니츠는 뭘 발달시켰냐면 binary number system을 발달시켰습니다. 이거예요. 그럼 여기서 먼저 뭐뭐 이외에도 mathematical achievement 말고도 binary라는 시스템을 발견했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이 그 binary가 지금 여기 뭐야? 일, 영 이게 이진법이잖아. Binary가. 그치? 그러니까 뭐냐면 뭐 내용상 봤을 때 뭐 영 하면은 뭐 신이 없다. 뭐 일 하게 되면 뭐 뭐다 뭐 이렇게 나오잖아. 응? 이게 이진법이잖아. 자, 근데 중요한 거는 at the time, at the time 그때 당시 the this binary, 자, 요거 봐, 요거 봐. This에다가 명사 나오면 뭐라고 그랬어? 이 명사 앞에 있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 binary system이 나와서 어 binary system을 발달시켰다. 요거구나라고 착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 근데 이 binary framework는 was largely dismissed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무시했습니다. 아, 그럼 binary 뒤에 뭐가 나오냐? 무시당했다. 다음에는 뭐가 나와? 일, 영입니다. 이게 나오겠니? 아니겠지. 이건 뭐겠어? Binary system에 대한 구체적인 서- 이 정보잖아. 그 this binary 나왔다고 해서 요거, 아, 요거 나오고 요거 나왔구나. 그래서 삼 번 뭐, 뭐 일단은 뭐 몇 번으로 많이 틀렸죠? 아, 사 번으로 많이 틀렸구나. 여기서 많이 틀렸어요. 그러니까 일, 영이라는 구체적인 것은 binary고 그 다음에 this binary 요 앞에 있는 binary가 일단 dismissed 무시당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시당하다라는 dismiss 좀 외워줘야 돼. Dismiss, dismiss, ignore.
Dismiss, 아이고, dis에서 s가 하나인데 dismiss 무시당하다. 그 다음에 ignore, 여기에 ignore 나왔지? Ignore. 그 다음에 뭐 등한시하다 해서 neglect라는 단어가 있어요. Neglect. 이거 n이야. N N E G L E C T neglect 뭐 등한시하다 이런 얘기고. 자, 십삼 번은 당연히 요거겠지. Leibniz contribution 기여. 어디에 기여? 수학의 기여. 그 다음에 logic 어떤 논리. 어 eventually 그게 뭐였다? shaped modern computing. 어 요거 이진법으로 이제 그 컴퓨팅이 원래 계산이거든요. 이게 지금 컴퓨터 이진법으로 뭐 많이 쓴다. 뭐 이런 얘기겠지.